네, 배달 지금 일을 하려고 나왔습니다. 네, 콜을 지금 바로 받아볼 건데, 어, 동병동 쪽으로 가면은 일이 많더라고요. 집, 집 주변에는 없고. 어, 오늘도 날씨가 좀 많이 더운데 그래도 시간이 날 때 일을 나가야겠죠. 이게 전기자전거가 비가 오거나 또 눈이 오거나 그런 상황에는 운행을 할 수가 없어요. 자전거 특성상. 어, 그래서 부지런하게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나가서 일을 해야 됩니다. 네, 지금 바로 배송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신호등 잘 지키고 있고, 그 다음에 안전모 착용 잘해야 되고, 이번 손님 같은 경우에는 어, 짜장면을 또 주문을 해주셨어요. 아, 그래서 불지 않기 위해 좀 빨리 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일단 여기 지금 배달 다 왔고요. 네, 바로 픽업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돈을 벌 수 있는 다양한 일들이 있는데 어쩌다가 배달을 하게 되셨나요?
어, 아르바이트를 통해서도 돈을 벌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아르바이트를 하게 됐을 때는 음, 시간적인 제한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시간적으로 제한이 없는 배달을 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돈을 버는 목적이 무엇이죠?
교회에서 헌금을 하고 또 십일조 헌금, 뭐 건축 헌금, 애국 헌금 이런 식으로 이제 교회에서 돈을 쓰는 일이 많은데, 그러면서도 생활비는 또 필요하기 때문에 어, 돈을 벌 수밖에 없었습니다.
네. 돈을 교회에 헌금하면 아깝지 않으신가요?
아, 네, 전혀 아깝지가 않아요. 헌금을 통해서 어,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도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처럼 이 땅에는 도둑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돈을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지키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 많이 생길 수도 있는데, 우리가 이제 헌금을 통해서 하늘에다가 보물을 쌓아두면은 또 그것은 절대로 도둑들이 건들 수도 없고, 우리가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또 있듯이, 그래서 아깝지가 않습니다.
아, 예. 좋은 방법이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